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 한 곳 정비계획의 입안 동의서 요거 작성하려고 밤중에 이제 가족들 다 자는데 불 켜놓고 이제 요거 작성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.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리려는 부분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요즘 이제 그 주가도 떨어지고 그리고 부동산 심리도 그에 따라서 더 위축되고, 그게 또 뭐 미국 연준 금리 인상 때문에 그렇죠. 생각보다 뭐 빅스텝을 여러 번 밟으니까. 근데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지금 모아타운이다 신속통합이다 그렇게 이름난 곳들은 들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. 정신적으로도 그렇고, 만약 그곳이 된다 그러면은 되는 거지만 그게 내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마음적으로 좋아요. 돈이 여유가 있어서 안 되던 그만이지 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들어가도 상관없는데, 아 이게 정말 내 전재산인데 한번 재개발이 좋다고 해서 앞으로 빌라가 좋다 그래서 투자했다가 고점에 물릴 수도 있어요. 지금 딱 그러기 좋은 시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아무 바람이 불지 않은 곳에 가서 차라리 사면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, 그렇지 않고 지금 뭐 동해서 건너온 지역이나 이런데 못 모르고 그냥 샀다가는 물릴 수 있다고요. 물릴 수 있다고. 지금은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지만 화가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, 그리기 좋은 시기거든요. 그리기 좋은 시기. 정비사업은 진짜 10군데 진행되면 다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. 그 중에 한두 개가 진행되면 올바른 거라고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급할 거 없이 여유자금으로 그렇게 투자를 하시고, 그리고 천천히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는 천천히 그렇게 매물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번에 비규제 지역 이렇게 늘어나고 정비구역이 해제가 됐죠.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점점 더 빌라 매물 구하기는 어렵게 됐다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. 그리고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지역들이 물건이 다 들어갔더라고요. 다 들어갔더라고요. 물론 이제 아파트 분위기와는 빌라는 지금 다르게 흘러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지만, 앞으로 더 경기 상황은 더 봐야 되겠지만 이제 그러겠죠. 아파트 시장이 더 안 좋아지면 그에 따라서 빌라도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빌라 시장만 뭐 주구장창 좋아진다는 보장이 없어요. 그것도 아파트 시장 경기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덩달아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게 다 연결돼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밤중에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렇게 영상 올립니다. 그래서 영상 올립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고맙습니다.